안녕하세요. 김원장의 인사이트입니다. 어제 LG전자가 오랜만에 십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 검색 엔진의 필수적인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중요해지면서 첫 번째는 전기 부족 현상이 염려되고 있어 태양광, 풍력, 소형 원자로 관련주가 급등했었는데요. 이런 와중에 LG전자가 미국 내 대형 데이터 센터에 냉각 시스템을 처음으로 공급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십팔 일 업계에 따르면 LG전자는 최근 미국 현지에 구축된 대형 데이터 센터 단지에 칠러를 활용한 대규모 냉각 시스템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LG전자가 이번에 공급하는 칠러 용량은 최대 오만 냉동톤 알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 알티는 물 일 톤을 이십사 시간 내에 얼음으로 만들 수 있는 용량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오만 톤의 물을 이십사 시간 내에 얼음으로 만들 수 있는 용량이니 실로 대단한 성능입니다. 이천십칠 년 LG전자가 국내 쇼핑몰 스타필드에 공급한 칠러 용량이 만 사천칠백이십 알티라고 하는데 스타필드 삼 점 오 개 규모의 공간에 냉방을 공급할 수 있는 대용량입니다. 그런데 이번 계약 규모는 칠러 백 대 이상으로 수천만 달러 이상 수준이라고 합니다. 챗지피티로부터 시작된 인공지능 검색이 검색, 보고서 작성, 음악 창작, 영상 제작 등 영역이 점점 더 확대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데이터 센터가 전기 먹는 하마로 알려지면서 태양광, 풍력, 소형 원자로까지 전기 수요가 따라줘야 되고 이 전력기기를 넘어 냉각 시스템으로 확산되면서 냉난방 공조시장에 뛰어난 기술력을 지닌 LG전자의 칠러 매출 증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칠러는 냉매로 물을 냉각시켜 차가운 바람을 만들고 대형 건물 등에 냉방을 공급하는 설비로서 공항, 쇼핑몰, 발전소를 비롯한 초대형 건물의 냉난방 공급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칠러는 차갑게 만든 물을 열 교환기를 통해 순환시켜 시원한 바람을 공급하는 냉각 설비로서 LG전자는 이천십일 년 엘에스엠트론 공조사업부를 인수하며 칠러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후 에어컨에 더해 중앙공조식 칠러, 원전용 칠러, 빌딩 관리 솔루션 등을 아우르는 모든 제품군을 확보하며 종합공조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근 LG전자는 북미 지역에 신설되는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도 고효율 칠러를 앞세워 공조 시스템을 수주한 전례가 있고요. 이번 계약으로 미국 데이터 센터 첫 진입에 성공하면서 해외 매출을 확장하는 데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데이터 센터 냉각 시장은 에이아이 바람을 타고 지난해 백사십구억 달러로 한화 약 이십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삼억 달러로 한화 약 사십일조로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LG전자 칠러 사업은 꾸준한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LG전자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성장률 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같은 기간 해외 매출은 두 배 이상 늘었고요. 업계는 이번 미국 데이터 센터에 대한 공급과 관련해 LG전자가 해외 첨단 분야의 후방산업 공급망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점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현지 기업인 캐리어, 다이킨, 엡실론 등 산업용 공조업계 강자들이 자리잡고 있어 진입장벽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후방산업은 까다로운 보안은 물론 제품의 높은 품질과 신뢰성이 요구되는데 공장 초기 설계부터 긴밀하게 장비와 설비에 대한 납품 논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공급 이후에 안정적인 유지보수 역량도 중요하여 미국 기업들이 그동안 현지 업체들을 선호했는데요. 이 같은 높은 장벽을 넘어 LG전자가 굵직한 계약을 맺는 데 성공한 비결은 뛰어난 기술력에 있습니다. LG전자의 제품은 냉난방 성능 계수가 업계 최고의 수준인 육 점 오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이아이 열풍에 힘입어 글로벌 데이터 센터 증설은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투자업계는 공조시장에서 LG전자의 기업 간 거래 매출이 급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LG전자 주가는 코로나 직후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만 삼천원을 찍고 계속 하락하다가 아주 오랜만에 장대 양봉을 세웠습니다. 이대로 끝내기보다는 이것을 계기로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LG전자에 대한 투자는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을 이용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김 원장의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